생각지도 못한 손님의 방문이라. 클로티드 크림 쿠키. 여긴 무슨 일이지?
주변을 둘러보다가 들렀습니다. 다크 카카오 왕국에 대해 궁금한 점도 있었고요. 초대 왕으로서 아직도 집권을 하고 계시다니 존경스럽습니다. 사나운 야수와 적이 들끓는 상황에서 장벽을 높이 세우고 왕국을 지켜내셨죠. 현명하고 강한 왕이 계셔서 다크 카카오 전사들도 강도 높은 전투 훈련을 이겨낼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음, 강인함으로는 우리 다크 카카오 전사들을 이길 수 없지.
어쩌면 공화국이 안전한 것도 다크 카카오 왕국 덕분입니다. 대륙의 끝에서 적과 맞서 싸워주는 것이 바로 당신들이니까요. 헌데 그렇게 오랫동안 왕국을 지킬 수 있었던 힘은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검 한 자루로 쿠키 세계를 지키고 계시지 않습니까? 세월이 지나도 바래지 않는 강력한 힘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그 검 덕분입니까?
응? 내 검에 관심을 가지는 건가? 혹시 이 안에 깃든 힘을 탐내는 건 아니겠지?
아닙니다. 그저 다크 카카오 왕국의 비결이 궁금했을 뿐.
강한 힘을 지키는 데는 그만큼 어렵고 위험한 일이 따른다. 지금껏 무수히 많은 자들이 이 힘을 손에 넣고 싶어 했으나 그 누구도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였다. 책임을 다할 자신이 없다면 힘을 탐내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러니 당장 검에 대한 관심을 거두어라. 네가 가질 수 있는 물건이 아니니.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실례되는 말을 했다면 죄송합니다. 그럼 회담 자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들레마 쿠키, 화합의 회랑에 혼자 계셨군요. 뭔가 구경 중이셨나요?
이거 보세요. 투명한 설탕 스테인드 글라스에 다섯 영웅 쿠키가 새겨져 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창의 크기, 창틀의 모양, 유리의 질감 등이 공화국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정말이네요. 공화국 문화의 근원을 이곳에서 발견하다니 신비롭기도 하고 그립기도 한 기분입니다.
갑자기 고향에 있는 마들렌 저택의 응접실이 생각납니다.
파란 솜털 카펫이 깔려있고 기다란 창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크림처럼 노랗게 빛나던 곳이었죠.
고향이라. 그러고 보니 마들레마 쿠키, 에스프레소 맛 쿠키와 함께 왕국에 파견 나오신 이유가 있었죠? 그 많고 많은 성기사와 연구자 중에 왜 하필 두 분이어야 했는지 말입니다.
당신이 집정관이 되기 전의 일이죠. 공화국에서 빛나는 조각과 관련된 소동이 있었습니다. 아주 일부분의 조각이었지만 그 일부만으로도 공화국이 지도상에서 사라질 뻔했습니다.
그래요. 그때의 사건을 막은 쿠키가 바로 당신들 두 쿠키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빛나는 조각이 소울잼의 조각으로 추측되는 상황이죠?
맞습니다. 소울잼의 힘이 깨지게 된 건 바로 검은 가루 전쟁 때문이었습니다. 어둠 마녀 쿠키가 소울잼을 차지하기 위해 시작한 전쟁이었죠. 영웅 쿠키들이 막아준 덕분에 간신히 세계는 멸망하지 않았지만 대신 소울잼 안의 힘이 수천 개의 조각으로 깨져 대륙 곳곳으로 흩어졌다고 하죠.
아직도 대륙에는 소울잼에서 흩어진 빛의 파편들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 힘이 악한 자의 손에 들어가는 순간 걷잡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겠군요. 그리고 소울잼의 일부만으로도 그렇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면 정말로 위험하고도 중요한 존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불명확한 사실들이 차근차근 정리되는 느낌이네요. 그럼 이제 돌아가야... 어? 당신은 안 가십니까?
전 여기 좀 더 남아있겠습니다. 먼저 가시죠. 스테인드 글라스를 오래 구경하고 싶어서요.
네. 그럼 나중에 다시 얘기하도록 하죠. 휘낭시에 맛 쿠키, 마들렌 맛 쿠키, 그리고 에스프레소 맛 쿠키와 나눌 얘기가 있습니다. 그들을 이곳으로 불러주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시죠? 저희에게 할 말이라도.
여러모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회담에서 그 얘기를 꺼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공화국을 위해서 해야 하는 일입니다.
응? 무슨 얘기죠?
그건...
뭐라고요? 그걸 영웅들이 받아줄까요?
하지만 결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강력한 힘이 한 곳에만 몰려있으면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맞는 말이긴 합니다. 쿠키 세계를 위해서 설득해볼 수밖에 없겠군요.
뭐? 너도 동의하는 건가? 어려울 것 같은데.
최대한 잘 얘기해봐야죠. 괜찮으시다면 두 분도 회담 때 의견을 보태주시겠습니까?
해볼 수야 있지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분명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정치를 시작한 후로 모든 일이 그랬듯이.
하지만 시도는 해봐야겠죠.
집정관님, 이제 곧 회담이 열릴 시간입니다. 다른 쿠키들은 회의실에 모여 있다고 합니다.
그럼 가시죠. 오늘은 공화국과 쿠키 세계에 아주 중요한 날이 될 것 같군요.
모두 모여주셨군요. 그럼 두 번째 회담을 시작하겠습니다. 비스트 이스트 대륙에 있는 어둠 마녀 쿠키를 찾으러 떠날 왕국을 정하기로 했었죠. 모두 어제와 같은 의견이신가요?
그래! 역시 위험한 일은 우리가 해야 해.
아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옳다.
잠시만요. 제게 새로운 제안이 있습니다. 어느 왕국에 소속되어 있는지와 상관없이 임무에 적합한 적임자들을 선정해서 합동 원정대를 꾸려보면 어떨까요? 각 쿠키들의 능력을 고려해서 어떻게 원정대를 구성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 될지 함께 논의해보는 겁니다.
소속을 섞는다고?
그럼 홀리베리 왕국 쿠키들이랑 같이 떠날 수도 있다는 거야?
좋은 방법인 것 같네요. 세계를 구하는데 어떤 왕국 출신인지는 중요하지 않죠. 우리의 목표는 어차피 하나니까요. 어둠 마녀 쿠키로부터 쿠키들을 지키는 것.
그럼 어떻게 원정대를 꾸려볼래? 용 찾으러 가는데 지원할 쿠키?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세계를 지키기 위한 일이니만큼 매우 어렵고 위험한 여정이 될 겁니다. 원정대에 참여할 쿠키들에게는 자기 자신과 동료들을 지킬 힘이 필요합니다. 그 힘을 키워야 하는데 저희에겐 시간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더 많은 쿠키들이 힘을 가질 방법이 필요하죠.
힘을 가질 방법?
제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 영웅 쿠키들께서 가지고 있는 소울잼만큼 위대하고 대단한 힘은 없더군요. 그리고 소울잼의 힘은 아주 작게 나누어도 놀라울 정도의 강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 어렵겠지만 높은 기술력과 연구 기반 시설이 갖춰진 공화국에서 연구한다면 쿠키들에게 힘을 분배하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저희에게 소울잼을 빌려주시는 걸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네?
뭐? 소울잼을?
지금 그게 진심인가?
홀리베리 쿠키님, 계십니까? 혹시 대화 좀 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말을 하려고 여기에 온 거지? 홀리베리 쿠키님에게 허튼 짓을 하겠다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클로티드 크림 쿠키? 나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온 거지? 어디 한번 해봐.
회담장에서는 신뢰가 많았습니다. 여러분을 설득하려는 의도가 앞서 너무 세게 말해버린 것 같습니다.
뭐 그럴 수는 있지. 원래 대화라는 것이 의견이 안 맞으면 검과 방패로 싸우는 것보다 더 살벌해질 수도 있는 거니까. 하지만 소울잼을 가지고 한 제안은 네가 무리하긴 했어. 어찌 보면 작은 보석이지만 우리는 그 보석 때문에 너무 큰일을 떠안아야 했거든. 심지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과 왕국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남았지. 그런 상처를 다시 겪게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난 이 소울잼을 지켜야만 해. 함부로 연구해달라고 맡길 수 있는 게 아니야. 이쯤 되면 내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들었겠지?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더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좋아. 다음에 주스는 꼭 같이 마시자고.
이렇게 될 걸 예상 못한 건 아니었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화가 나신 것 같아 유감스럽습니다.
아니에요. 당신의 말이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었어요. 제가 왕관을 내려놓았던 이유도 영웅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른 쿠키들과 나누고 싶어서였죠. 이제 소수의 우리가 아닌 다음 세대의 더 많은 쿠키들이 이 세계를 이끌어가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소울잼이 위험한 건 맞아요. 어둠 마녀 쿠키가 일으킨 검은 가루 전쟁도 결국 우리들의 소울잼을 빼앗으려고 했던 전쟁이었죠. 그 전쟁을 직접 겪고 본 것이 우리라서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해요. 홀리베리 쿠키와 다크카카오 쿠키는 아마 쉽게 동의하지 않을 거예요.
그럼 나머지 영웅들, 골드치즈 쿠키와 세인트 릴리 쿠키는 어떻습니까? 특히 세인트 릴리 쿠키는 행방이 묘연하다가도 세계에 위험한 일이 생기면 나타나 쿠키들을 도와줬다고 하던데요. 이번에도 세인트 릴리 쿠키가 중요한 열쇠로 등장해줄 가능성은 없겠습니까?
세인트 릴리 쿠키는 이제 만날 수 없을 거예요. 그저 모쪼록 제 친구들과 한시빨리 의견이 모아지는 날이 오길 바라요.
집정관님, 오셨군요. 오이스터마 쿠키님이 보낸 전령이 와 있습니다.
공화국에서 전령이? 이 시간에 무슨 일이지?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클로티드 크림 쿠키님. 오이스터마 쿠키님께서 보내셔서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먼 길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회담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오이스터마 쿠키님이 궁금해하십니다.
성기사와 연구자도 만났고 모든 게 계획대로 진행 중입니다. 게다가 최근 아주 중요한 정보도 얻었으니 상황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돌아갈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이스터마 쿠키님뿐 아니라 지켜보고 있는 쿠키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겠죠? 그럼 이만 소식을 전했으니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 피곤하군. 하지만 공화국 역사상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일을 내가 해내보이고 말겠어.